자, 예를 들어 대통령실에 근무하고 있는 비서실장 이하 각 수석들 뭐 등등 있고 그다음에 직원들이 한 400명 되지 않습니까? 근데 그 사람들 우리가 통칭 뭐라고 그러죠? 대통령의 비서라고 그럽니다. 근데 그러면 예를 들어 정무수석이 무슨 소리야? 내가 무슨 대통령의 비서야? 나는 정무수석이야. 정무수석 비서관이거든요. 자, 그러면 당시에 이재명 대표 그 당 체계도를 볼 때 대통령이 있습니다. 그다음에 대통령 밑에 바로 비서실이 있습니다. 그 비서실 안에 비서실장이 있습니다. 그다음에 배우자실이 있어요.
예.
자, 배우자실의 부실장, 그러면서 권향엽 딱 인이 박혀 있습니다. 무슨 소리야? 이 비서실의 부실장인데 그 사람을 왜 비서야? 이렇게 이야기하면 제가 할 말이 없습니다. 솔직히. 우리가 이 언어가 서로 다르니까 뭐 서로 간에 일단 뭐 영어 쓰고 뭐 국어 쓰고 다르니까 알 수는 없겠지만 같은 한국말을 쓰면 자, 비서실이라는 그 안에 조직도 안에 그 안에 딱 권향엽 씨가 들어가 있어요.
예. 예.
그럼 그분은 뭐라고 부르죠? 권비서라고 이야기를 하지 그럼 뭐라고 부릅니까? 그러니까 뭔가 이게 지금 개념 자체가 이재명 대표는 마치 이 비서라는 개념이 예전에 배소연 배모 씨라고 본인이 있었던 그분처럼 뭔가 계속 따라다니면서 여러 가지 어떤 이 옆에서 돌봐줬던 이런 사람으로 여기는 것이 아닌 것인지. 그러니까 먼저 이 개념부터 아마 법정에 가면 개념부터 좀 따져봐야 될 것 같아요.
예.
국어학자 불러서 도대체 비서의 개념이 어디까지입니까? 라는 걸 따져봐야 될 텐데 왜 저 문제에 대해서 저렇게 강하게 대응을 하고 그리고 고발까지 하고 할까?
예.
저는 참 이해가 잘 되지 않습니다. 왜냐?
예.
저분이 부속실에 지금 저 이 배우자실에 부시장 한 거는 맞지 않습니까?
예.
그게 사실이 아닌 건 아니지 않습니까? 그 전에 여성국장하고 당뇨 다 했습니다. 그걸 누가 부인하는 건 아니잖아요. 자, 그런데 마침 그 지역을 그렇게 해서 부실장이라는 사람한테 했기 때문에 통칭 김혜경 비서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.
예.
그게 뭐가 잘못됐는지 글쎄요. 제가 이 이재명 대표의 비서 개념과 저의 비서 개념이 다른지 그건 좀 모르겠습니다.